환영사로 기자간담회를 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한국MSD 대표이사 김알버트입니다. 무더운 날씨에도 위너베어 허가 기념 간담회에 참석해 주시고 이 자리를 뜨겁게 빛내주신 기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립니다. 숨막히는 더위가 이어지는 이 여름, 폐동맥 고혈압 환자들에게는 숨쉬기 힘든 고통이 사계절 내내 이어진다는 현실을 떠올려 봅니다. 앞서 영상에서 만난 환자들의 일상, 기자님들에게는 어떠한 인상을 남기셨는지요? 저 역시 다시 한번 일상의 숨통과 치료의 희망이 피어질 바라는 환자들의 간절함을 깊이 체감했습니다. 폐동맥 고혈압 환자는 대부분 사회와 가정에서 중추적인 역할을 하는 40대, 50대의 여성입니다. 이들은 매 순간 숨이 가쁜 증상으로 인해 한 가정의 엄마이자 아내로서, 그리고 꿈과 목표를 가진 개인으로서 평범한 일상을 누리지 못하는 고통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작년 MSD 환자의 날 젊은 폐동맥 고혈압 환자가 들려준 이야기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치료법이 제한적이라는 현실에 더욱 절망하며 앞날에 대한 희망을 갖기 어려워한다는 환자들에게 한국 MSD는 역전의 기회를 전하고 싶었습니다. 또한 폐동맥 고혈압의 낮은 질환 인식과 환자들이 겪는 고통에 공감하며 새로운 기전의 치료 옵션 필요성을 꾸준히 외쳐온 의료진분들의 목소리가 오늘 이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오늘 저희는 폐동맥 고혈압 환자들에게 희망을 전하는 새로운 접근법에 대해 소개드릴 수 있게 됐습니다. 위너베어는 20년 만에 등장한 혁신적 기전의 신약으로 단순한 증상 완화를 넘어 혈관이 두꺼워지는 것을 억제함으로써 변형된 폐동맥과 우심실을 되돌릴 수 있는 가능성을 지닌 치료제입니다. 이는 폐동맥 고혈압 분야의 새로운 치료제의 가능성을 제시하고 환자분들께 일상으로 복귀할 수 있는 희망을 드릴 수 있는 것을 기대합니다. 한국 MSD는 국내 폐동맥 고혈압 치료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었습니다. 오늘은 그 열정의 시작점으로 앞으로 저희가 해나가야 할 일이 더 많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국내 폐동맥 고혈압 환자들이 일상을 되찾을 수 있는 반전 포인트 위너베어에 계속적으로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한국 MSD는 과학의 힘으로 한국인의 삶을 변화시키는 데 전념하며 의료진, 학계, 산업, 정부 등과 협력하여 한국인에게 필요한 혁신의약품 제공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